안녕하세요, 한아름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다이소 후기를 올릴 건데요. 일 부, 이 부 나눌 거예요. 내일도 다이소 후기를 올릴 거고 오늘도 올릴 거예요. 네, 일단 마스킹 테이프를 샀는데요. 네, 이거 꽃무늬고요. 이거 바디꽃님도 있었는데 교환 물품에서 이걸 받았었거든요. 바디꽃님이 실진이어서 볼 수가 있었어요. 그리고 이제 이게 바디꽃님 이거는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가 아닌 것 같다고 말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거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가 맞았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좋다고 하셨는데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가 맞네요. 뜯어볼게요. 근데 되게 너무 예뻐서 제가 이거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. 네. 그리고 제가 마스킹 테이프를 되게 좋아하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예쁜 거 보면 한두 개씩만 구매하는 그런 거예요. 네, 여기 마스킹 테이프. 그 다음은 요거 메모지인데요. 어, 제가 꽃무늬 메모지를 살, 꽃무늬 접착 메모지를 살까 아니면 동물 사각 메모지를 살까 고민을 했는데 그냥 이거를 그냥 사고요. 샀고요. 그리고 그 내일 또 가갖고 동물 사각 메모지를 살 거예요. 내일도 그래서 일 부, 이 부 나눈다는 거예요. 네, 넣고 올게요. 네, 다음은 이거 크라프트 견출지를 샀는데요. 이제 포장을 할 때 이렇게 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크래프트 견출지도 다 떨어졌겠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장. 네, 총 아홉 장 있네요. 네, 다시 넣고 올게요. 네. 네. 이렇게 모두 포장을 했고요. 네, 여기까지 다이소 후기를, 다이소 후기 일 부로 마칠게요. 이렇게 지금 제가 오늘 돈이 없어서 이렇게밖에 구매를 못하였지만 내일 또 올라올 거니까 걱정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너무 오늘 돈이 없어서. 네, 그럼 하, 여기까지 한아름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